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아크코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 확실하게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나와준 일 차 상승 이후에 첫 번째 조정 구간을 지나갔고요. 이제 이 차 상승을 가져가려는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일단 최근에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지 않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박스권을 확인하는 횡보하는 구간을 가져간 이후에 이 차 상승을 가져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폭으로 빠졌던 이날이나 아니면 이틀 연속 하락을 기록했던 이날 전부 밑에 거래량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금융시장, 코인 시장이든 주식시장이든 어차피 돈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 자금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하락할 때는 전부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만들어낼 때 들어왔던 이 물량들, 이 자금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고 다음 상승을 위해서 대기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 차 상승을 확인하고 나서 이제 고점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피보나치 되돌림 수열을 적용해서 같이 살펴보면요. 이 피보나치 되돌림 수열이라는 건 상승이 나와서 고점을 확인하고 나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를 이 퍼센티지를 소수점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통상적으로는 이 삼팔이 라인과 육일팔 라인이 가장 강한 저항과 지지 역할을 해주지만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 라인에서 그 지지 라인을 형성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락이 크게 나왔던 날도 영 점 오 라인을 맞고 끌어올렸고요. 엊그제도 마찬가지로 빠지나 싶었지만 여기서 끌어올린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상승을 만들기 전부터 밑에 있을 때 제가 추천을 드렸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그 전에 이미 카톡방에 계신 분들께는 삼백 원대에서 매수 타이밍 드리면서 함께 매매를 진행했었던 코인인데, 여기에 나와 있듯이 삼 주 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뭐라고 이 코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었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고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최근 상승에 힘입어서 또 한번 골든 크로스가 나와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조만간 세력들의 자금이 다시 한번 유입된다면 큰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런 코인에 들어가실 때는 절대로 뒤늦게 추격 매수 들어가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 비중도 신중하게 보고 결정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또 한번 상승력이 크게 나온다라고 해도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세력들은 그들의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전부 덤핑하고 빠져나가면서 이런 형세가 다시 한번 펼쳐질 거기 때문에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사백 원대에 아크코인이 위치해 있을 때 제가 추천을 해드렸었고, 카톡방에서는 미리 삼백 원대에 매수 타점을 드렸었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아크코인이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하고 있을 때 이 영상에서는 제가 뭐라고 설명했는지 이 부분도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이 좋지 않고 아크코인도 많이 빠지고 있는데 어떤 차트든지 간에 상승만 하는 차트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특히나 세력들이 움직이는 종목은 하루 만에 전부 끝내고 나올 게 아니라면 더욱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세력들의 목표가가 이 위에 있다라고 하면요, 당연히 중간중간 이렇게 위아래로 꼬리를 길게 남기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미털기하는 작업을 반드시 하고 가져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까지 하락하면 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 상승력이 끝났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불안한 마음에 짧게 먹고 던져버립니다. 그러면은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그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서 추가 물량을 확보하고 다시 올린다라는 거죠. 그런 작업이 나오면서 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보다 어쩌면 더 크게 조정을 받고 나서 끌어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고, 하지만 이거는 세력들이 덤핑하고 나간 게 아니라 조정 주고 나서 세력들이 본인들의 물량 추가로 확보하고 나서 다시 끌어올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실제로 오늘 차트를 보시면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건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무조건 이 위로 일 차 상승 때의 고점을 뛰어넘는 이 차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지만 여기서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건 이 전체적으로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거시적인 이슈들이 되겠습니다. 현재 미국에서의 경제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 악재가 겹쳐 있는 상황이고 이 셧다운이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죠. 국채 수익률도 올라가고 국제 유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노조 파업도 그 범위가 확대되면서 이게 고용시장의 문제를 야기할 뿐만 아니라 자동차 가격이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도 다시 한번 자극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시적인 관점에서의 변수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인지하고 미리 대비해야지 확실하게 최대한 높은 곳까지 끌고 가서 수익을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전부 고려하면서 제가 그때그때 나오는 변수들에 대해서 시장은 여기에 어떻게 반응을 하고 우리는 또 거기에 어떻게 알맞게 스탠스를 가지고 타점을 잡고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가장 빠르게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세력들이 목표가에 결국 도달해서 전부 덤핑하고 나가게 되면은 정말 순식간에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한 걸 여러분들께서 보게 되시면 당연히 그 시점은 너무 늦을 수밖에 없겠죠. 더 빠르게 내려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실시간으로 제가 매도 타점을 드렸을 때 최대한 위에서 빠르게 정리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미리 카톡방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당연히 이렇게 하락할 때 이게 단순 조정인지 개미털기인지 눌림목인지 아니면 정말 덤핑하고 다 빠져나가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전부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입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전송 어려우신 분들은 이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도 남겨놨으니까 이 부분 통해서도 간편하게 들어오셔서 반드시 이런 변수들에 미리 대비하시고 매매 대응하실 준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카톡방에서 제가 이렇게 정보도 드리고 전략 카타 좀 드리는 거 전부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 안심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제가 어떻게 도움 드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